안녕하십니까, 프리스틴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코맥스 세대 비밀번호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델명은 CAV-43MG 모델이고요. 먼저 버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 그림이고요. 사람 그림은 선택 기능을 갖고 있고요. 두 번째 경비 그림은 아랫방향으로 이동하는 기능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열쇠 그림은 윗방향으로 이동하는 기능을 갖고 있고요. 네 번째 프로그램 버튼이라고 하는데, 프로그램 그림은 프로그램 들어갈 때 쓰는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통화를 재개할 때 쓰는 그런 버튼이고요. 자, 그러면 세대 비밀번호를 변경하려면 프로그램 버튼을 길게 누르고 기다려야 합니다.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 블루 스크린 화면에 OSD 자막이 뜹니다. 그러면 손을 떼고요. 홈 세트이라는 전체 메뉴에서 두 개의 하부 메뉴가 있습니다. 홈 아이디는 설치팀에서 설치할 때 입력한 세대 호수 번호이고요. 변경하지 말아주세요. 혹시 변경되어 있다면 이렇게 바꿔주세요. 0101 자기 집 호수 4자리 뭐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다시 한번 진입할게요. 홈 아이디인데 건드리지 마시라고 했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패스워드, 각 집에 들어가는 그 패스워드를 결정할 겁니다. 선택 버튼은 바로 요 사람 그림이라고 했죠. 가서 1 2 3 4 뭐 4 3 2 1 뭐 0000 이런 비밀번호만 제외하고 다른 비밀번호들은 쓸 수 있으니까요. 요건 오른쪽으로, 요건 왼쪽으로 간다. 이렇게 방향 버튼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지금 둘둘둘둘로 해놨는데 뭐 4, 5, 6, 7 해볼까요? 4 선택, 5로 이동한 다음에 선택, 6으로 이동한 다음에 선택, 또 7로 가서 선택, 한 번만 더 선택해주면 요게 전체적인 게 선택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4, 5, 6, 7이 우리 집 비밀번호가 되겠습니다. 그럼 현재 우리가 그 홈 아이디, 그러니까 우리가 몇 호로 세팅되어 있는지 보고 싶다면 이렇게 올려서 홈 아이디에 들어가서 선택을 누르면 현재 101동에 102호로 되어 있네요. 우리 설치팀에서는 기본적으로 프리스틴 설치팀에서는 한 동이 있었을 때 항상 101동으로 설정을 해 놓는 경우가 한 90%가 넘습니다.
보통 1동으로 쓸 수도 있고 1, 2, 3, 4동으로 쓸 수도 있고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101동으로 해놓고요. 꼭 0이 들어가야 돼요. 101동 102호 항상 0이 들어가는 4자리 4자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101동 102호의 경우에는 아까 4567로 되어 있지요. 조금 전에 우리가 이제 각 세대 비밀번호를 설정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 각 세대 비밀번호를 이용을 해서 그 자동문을 여는, 그 출입문을 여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자기 집이 이제 102호라고 이제 아까 설정을 해놨으니까 우리 집은 이제 102호예요. 102호의 비밀번호는 4567로 우리가 설정을 해놨죠. 그러면 들어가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102호였죠.
1, 0, 2.
102. 자, 열쇠.
비밀번호 4자리를 누른 후 종 표시를 누르십시오.
그리고 자기 비밀번호 아까 4567로 해놨습니다. 4, 5, 6, 7. 그리고 종을 눌러주십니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기 집 호수에 할당되어 있는 비밀번호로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